가수 이은하가 자신의 근황과 함께 집 내부를 자랑한다. 이일 오후 방송되는 티비조선 건강한 집에 출연하는 가수 이은하는 현재 살고 있는 집 내부를 공개한다. 이날 방송에서 공개되는 이은하의 집은 바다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곳에 위치해 있다. 또한 그의 집은 아파트나 일반 전원주택이 아닌 펜션 느낌을 보여주며 이목을 끈다. 뿐만 아니라 이은하의 집은 깔끔한 인테리어, 포인트가 되는 조명 등으로 이목을 끌기도 한다. 이어 그는 집에서 자신의 대표 노래들을 라이브로 선보이기도 할 예정이다. 올해 나이 육십이 세인 가수 이은하는 젊은 시절 데뷔해 꾸준히 활동을 이어왔다. 특히 그는 노래 최진사댁 셋째 딸 밤차 봄비 당신께만 아직도 그대는 내 사랑 겨울장미 미소를 띄우며 나를 보냄 그 모습처럼 등의 노래를 발표하며 리즈 시절을 누렸다. 발표한 노래들이 많은 인기를 누리며 큰 수익을 얻는 등 재산을 모았던 이은하는 아버지의 빚 보증 문제 등으로 인해 수십억 원의 빚을 얻게 된 것으로 알려졌다. 그는 아버지의 빚으로 인해 파산 선고를 받기도 했다. 이외에도 이은하는 건강 문제가 악화되기도 했다. 그는 허리 부상으로 인해 맞은 스테로이드 부작용과 쿠싱 증후군 등을 앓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 방송을 통해 공개한 바 있다. 이은혜 기자 리포터의 탑스타노즈 점 씨오 점 Kr 뉴스를 무단으로 유튜브 영상을 제작하는 것을 금지합니다. 발견 즉시 민형사상 제소합니다. 지티.